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죄송합니다. 변산반도 내소사 가는 길에 인사동 고갤러리를 운영하는 부안 타샤 아저씨예요. 오늘은 아침까지는 되게 좋았는데요. 지금 나쁘다는 게 아니라 지쳐 있어요. 날씨가 갑자기 더워지는 바람에 물 많이 주고 한 1시간 정도 줬나요? 후부키. 그런데도 아침에 딱 왔더니 제가 예고편인데 아침에 영상을 하나 최장시간으로 27분짜리 찍었거든요. 찍고 나서 지친 것도 있지만 느낀 게 있어가지고 갑자기 살짝 우울해졌어요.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백반 체질인가 봐요. 물 주다가 너무 지치고 또 가게 문도 열고 하려고 했더니 막 되게 스트레스 살짝 받았거든요. 왔더니 장미가 이렇게 시들어가지고 아, 내가 이렇게 소홀한 했나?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물을 이렇게 주는데도 또 오후에 또 한 번 더 줘야 될 것 같아요. 날씨가 이렇게 더워가지고. 그런데 이제 오늘 간 댁도 작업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참 즐거웠는데 아까 거기까지 되게 즐거웠어요. 예고편이에요. 그런데 근데 혼자 하시기 힘드셨겠다. 보는 건 좋은데 저도 그런 데를 딱 가면 뭘 해야 되겠다는 그런 충동, 욕구? 그런 게 느껴지는데도 불구하고 뭐든지 장점과 단점이 있잖아요. 이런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고, 이런 즐거움이 있으면 이런 고통도 있듯이, 고양이를 키우면 예쁘긴 한데 좀 냄새도 나고 파리도 끓고 이런 것들처럼 비유가 <laughs> 별로 적절치 않지만 그런 단점이 또 존재해요. 그래서 이렇게 꽃을 보는데 좋은데 물을 줘야 되고 잘못하면 죽이기도 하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자기의 역량 안에서 10시 반인가 봐요. 10시 반. 10시 반이에요 지금. 역량 안에서 꼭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, 욕심 좀 버려야 되겠다는 생각 아침에 들었던, 좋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영상 보시는 분들이 좀 힘들겠다 이런 부분도 인식하셔가지고 나중에 혹시라도 너무 크게 정원 같은 거나 다른 거 수집 같은 것도 너무 무리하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고요.
부안군 안에 있는 제가 표현하기에는 얼마 전엔 그 마야의 정원이었지만 이번에는 그 엄마의 정원, Mother's Garden? 예, 원래 장모님, 이모님의 정원인데, 그러니까 엄마잖아요. 그래서 엄마의 정원, 그 사위랑 함께 꾸며갔던 정원인데 사위가 요즘 조금 다른 거 하느라 바쁘신가 봐요. 그래서 엄마의 정원 소개할 테니까 한번 기대해 주세요. 그리고 좋은 정원들, 예쁜 정원들, 그 다음에 빈티지한 것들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, 저는 그렇게 하지는 못해요. 저는 그냥 제가 그분들 수준에 맞는 것이 아니라 그냥 예쁜 맛있는 집, 예쁜 집, 멋있는 집처럼 그런 걸 아는 정도니까 저한테 큰 기대나 큰 수준을 바라시면 나중에 실망하실 수 있으니까요. 그런 건 바라지 마시고 같이 그냥 함께 이런 데가 있구나 하는 거를 같이 동참해 주실 분들만 구독해 주시고 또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모든 분들 항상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 부안 타샤 아저씨입니다.